여권이 지금 법관 회의를 앞세워서 내란 재판부의 위헌성을 제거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법조계에서는 그것마저도 위헌이다라고 지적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 민주당이 위헌성을 최소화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내란 재판부를 좀 어느 정도 변경을 했어요.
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삼권 분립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인사권입니다.
예. 예.
국회의 인사권은 국회의장과 국회 사무처, 또 행정부의 인사권은 대통령과 각 부처의 장관, 또 사법부의 인사권은 대법원장과 법원 행정처.
네. 예.
이게 다 헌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건데 대법원장을 제외시키고 별도의 위원회를 만든다?
예.
이 자체가 이제 위헌이라는 거고요.
네.
민주당이 표현을 위헌을 최소화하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
예.
아, 위헌은 위헌 아니면 합헌 둘 중에 하나예요. 이게 0 아니면 1 둘 중에 하나입니다.
예.
이거를 최소화할 수가 없는 거예요. 0.
예.
몇몇몇 이런 게 없는 겁니다.
그러니까 예.
0. 몇몇 명이 되면 그것도 0이 아닌 거예요.
예. 예.
0이 아닌 건데 그것도 그러면 위헌입니다. 아무리 최소화시켜도.
예.